토트넘 홋스퍼의 2024-2025 시즌 새 홈 유니폼 공개에 대한 소식입니다. 이번 유니폼은 손흥민을 비롯한 여러 선수들이 입고 포즈를 취한 사진과 함께 공개되었습니다. 새로운 유니폼은 DRI-FITADV라는 혁신적인 원단으로 제작되었으며 대담한 카라와 스트라이프 디테일이 특징입니다. 이는 과거 클럽의 상징적인 유니폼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팬들 사이에서는 이번 유니폼에 대한 찬반 의견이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심플하고 좋다는 반응을 보였지만 다른 일부는 이번 유니폼이 좋지 않고 어색해 보인다고 평가합니다. 주목할 만한 변화로는 이번 시즌 유니폼에 비해 남색의 비중이 높아졌으며 소매에 스폰서 로고가 없는 점입니다. 토트넘은 2024-25 시즌 모든 유니폼을 스폰서 로고 없이 판매한다고 밝혔습니다. 유니폼의 기본 디자인은 흰색 바탕에 소매, 허리라인, 목 라인을 모두 남색으로 하고 소매 끝에 흰색과 남색 줄무늬 디자인이 추가되었습니다. 이번 시즌 홈 유니폼은 2020-21 시즌 유니폼과 유사하며 당시에도 팔목 라인, 허리 라인에 남색을 배치했던 것과 비슷하지만 이번 시즌은 남색이 더 많이 들어가 차별화가 되었습니다. 2020-21 시즌 이후 토트넘의 홈 유니폼은 주로 흰색을 기본으로 해서 형광색과 남색을 포인트로 사용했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소중한 구독과 좋아 주시면 좀 더 힘내볼게요.